1344번째입니다. 사람은 얼마나 변할 수 있을까? 사람은 얼마나 변할 수 있을까? 그리고 변하는데 필요한 건 뭘까? 극심한 세뇌, 고문 같은 극한 체험, 그리고 충분 이상의 기간인가? 아무리 그런 조건 상황이라도 원래 모습에서 완전 탈바꿈 한다는 게 가능하긴 할까? 제 아무리 순둥이라도 10년 가까운 세월 동안 끊임없이 고문 같은 세뇌당하면 독한 인간으로 재탄생할 수 있을까? 아주 축소판이었지만 과거 군대가 그런 기간 아니었나? 그리고 짐작에 불과하지만 감옥살이나 짧지 않은 기간 동안이라도 포탄이 장렬하고 사지가 찢겨나가는 전장에 몸 담았었더라면 그럼 좀이라도 바뀌었지 않았을까? 사람은 얼마나 변할 수 있을까? 그리고 변하는 데 필요한 건 뭘까? 극심한 세뇌, 고문 같은 극한 체험, 그리고 충분 이상의 기간인가? 아무리 그런 조건 상황이라도 원래 모습에서 완전 탈바꿈한다는 게 가능하긴 할까?